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퀸디아입니다. 뉴스에서 가스폭발 화재 난 이야기 들어보셨지요? 최근 몇 년간 통계를 보면 가스 안전사고는 꾸준히 줄고 있으나 인명사고는 줄어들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가스 안전사고의 빈도수는 줄어들고 있는데 인명사고가 줄어들고 있지 않는 것은 가스사고가 일어나면 대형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일반 화재도 무섭지만 가스 화재는 폭발 위험 때문에 더욱더 무섭고 위험합니다. 그러다 보니 가스 안전사고는 무엇보다 예방이 우선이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가스안전공사의 노력으로 각 지자체와 연결하여 가스 자동차단기 타이머 콕 설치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각 지자체로 신청을 해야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세요. 콕콕콕 타이머 콕 들어보셨나요? 타이머콕이란 가스레인지를 이용할 때 사용자가 설정해 놓은 시간이 도래하면 자동으로 가스 중간 밸브가 잠기는 안전장치를 말한대요. 그래서 타이머콕을 설치한 다음에 혹시 요리를 하다가 깜빡 잊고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가스레인지가 가열로 발생할 수 있는 화재를 예방하는데 탁월하다고 하네요. 일단 오늘은 신문 기사를 타이머콕이라고 검색어를 놓고 검색해보니 경기도 부안군, 여수시, 광명시, 해남군, 당진, 와 이렇게 여러 지자체에서 가스안전장치 타이머콕을 무료로 설치 보급 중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산업통상자원부와 지자체, 한국가스안전공사가 가스사고에 취약한 고령자 가구에게 사고 예방을 위해 타이머콕을 무료로 설치하는 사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모든 지자체를 다 다룰 수 없기 때문에 표준으로 경기도의 타이머콕 무료 설치 사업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외의 지자체도 경기도와 비슷하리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궁금하시면 주민등록 거주지 시구군청 에너지 관련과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문의해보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경기도의 경우를 살펴볼게요. 경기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자 보도자료를 살펴보면 경기도 취약계층 삼천구백 세대에게 가스안전장치 타이머콕을 무료로 설치하는데 이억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은 경기도 내에 육십 세 이상 홀로 사시는 노인, 장애가 심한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중증 난치질환자, 치매 환자 등 가스안전 취약계층 중 하나 이상 해당되는 가구로 삼월 중에 지원 세대를 선정하고요. 그 다음 한국가스안전공사 경기광역본부와 함께 무료로 사월부터 설치한다고 하네요. 신청자가 많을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고령자 순으로 선정한다고 합니다. 타이머콕 설치를 희망하시는 세대는 삼월 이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 주민등록 거주지 시군청 에너지관련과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시면 된답니다. 지금 신청기간 중에 있네요. 삼월 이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그리고 다른 지자체는 연중으로 운행하는 곳도 있고 기간이 정해진 곳도 있으니 시구군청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래요. 타이머콕, 이것은 연소기 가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이 설정한 일정한 시간을 지나거나 주위 온도가 삼 분간 칠십에서 팔십 도로 지속되면 가스 밸브가 자동으로 차단되는 기능이 있어 가스레인지 사용 중에 깜빡하고 끄지 않아 발생할 수 있는 화재 사고를 미연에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네요. 깜빡깜빡 하시는 어른분들에게는 가스 타이머콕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좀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퀸디아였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